네, 안녕하세요. 김프로입니다. 금요일날 나스닥이 또 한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빠지면서 우리 증시도 코스피가 마이너스 오늘 한 일 퍼센트 정도, 코스닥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빠졌죠. 일단은 나스닥이 지금 고점 대비 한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 빠졌거든요. 제가 저번 주 저희 이제 멤버십방 같은 경우에는 한 이 주 넘게 관망 중이에요. 한 여기 구간에서부터 아무 이제 계속해서 이제 어, 있는 종목들 익절하고 뭐 비중 조절하고만 있고요. 신규 매수는 하지 않고 지금 관망 중이거든요. 아무래도 어, 이제 뭐 미국 대선 리스크도 있고 그래서 아, 그러니까 시장은, 시장이 가장 싫어하는 게 뭡니까? 불확실성이잖아요. 거기다가 너무 많이 올랐어요. 조정 없이 빅테크들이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이 조금 필요한 시점에서 시장은 정치적 이슈로 어떤 그 하락의 빌미를 좀 삼지 않았나. 그래서 요날 갭하락해서 빠진 날 보면서 아, 이번에는 조정이 조금 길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거고요. 일단 저, 저도 이제 멤버십 방이랑 뭐 스터디 방에도 일단 기본적으로 나스닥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상부터 매수 관점을 좀 가져야 될 것 같다. 뭐 그래서 뭐 저번 주 목요일이나 뭐 하루, 하루 이틀 이렇게 빠졌다고 접근하기에는 어, 전 좀 이번에는 조정이 좀 얕지 않았나 싶고, 어찌됐건 조정 후에 다시 한번 돌아서 뭐 다시 신고가를 쓸 수 있는 모멘텀이 발생이 돼야 되는데, 지금은 뭐 이제 이번 주부터 또 빅테크들 실적 발표가 있잖아요. 저번 주랑 뭐 티에스엠씨도 어닝이 잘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하락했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빅테크의 실적 발표보다는 지금 뭐 정치적 어떤 혼란 이슈, 미국 대선 정국의 불확실성에 조금 더 민감하게 반응을 할 가능성이 저는 크다라고 보는 거고요. 어느 정도 이제 조정이 마무리되고, 아, 이 정도면은 좀, 어, 시장 참여자들 입장이니까 여기서 가지고 있던 시장 참여자들의, 어, 그 마음은 뭐냐면, 아, 너무 많이 오른 것 같은데, 너무 많이 오른 것 같은데, 근데 또 하락은 하지 않고 있으니까 일단은 가지고 있어. 근데 어떤 트리거만 발생되면 일단은 차익 실현을 해야겠다라는 어, 그런 포지션이 굉장히 좀 많았던 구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한 삼 일 정도 어느 정도 이제 뭐 비중 축소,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는 구간이라고 보고 있고요. 아직까지는 시장이 뭐 하락으로 전환되는 추세 전환으로 보고 있진 않습니다. 물론 저의 이 관점이 언제 바뀔지 모르는 거예요. 새로운 뭐 악재가 좀 튀어나온다거나 시장 분위기를 좀 더 지켜봐야 되겠죠. 하지만 어, 아직까지는 조정 시 매수 관점 유효로 일단은 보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, 빅테크들의 지금 조정의 이유가 펀더멘탈이 훼손돼서 조정을 받는 게 아니라 어떤 외부적 정치적 이슈 때문에 훼손을 받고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은, 지금은 어 그냥 뭐 하락할 빌미를 찾고 있던 시장이 그 빌미를 찾았고 차익 실현 매물을 좀, 좀 쏟아지고 있다. 그렇게 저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 시장이 완전히 이제 추세 전환으로 바뀌는 시점으로 제가 생각하고 있는 부분은 뭐냐면 어 금리 인하 시점에서, 그러니까 지금 금리 인하 시점이 언제 될지 명확하진 않잖아요. 트러, 이제 트럼프 총격 사건 이전만 해도 구월로 시장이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 확신을 하고 있었는데, 일단은 트럼프가 대선 전에 금리 인하 하지 말라고 좀 쪼고 있고, 뭐 파월이 들을지 안 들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금리 인하 시점에서 이 금리 인하 시점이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이유로 이 금리 인하를 하게 되는지가 가장 키포인트가 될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인플레를 우리가 완전히 이제 제압을 했어. 어, 인플레 이제 완전히 이제 잡았어. 그래서 경기에도 좀 자신이 있고, 그래서 금리 인하를 하는 경우에는 아마 조정 끝내고 조금 더 상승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. 근데 금리 인하를 하는 시점에서 이 금리 인하를 하는 이유가, 아, 지금 인플레를 완전히 제압하지는 못한 상황이야. 뭐 많이 내리긴 했는데 금리 인하를 자신 있게 할 만큼은 아니야. 근데 금리를 또 안 내리자니 경기가 생각보다 그렇게 좋진 않아. 그래서 어찌됐건 일 번 긍정적인 모습은 인플레도 완전히 제압을 했고 경제도 괜찮아, 오케이야. 그래서 어, 이제는 금리 인하를 해도 되겠다라고 해서 어, 하는 경우에는 시장이 좀 뭐 괜찮을 수는 있습니다. 근데 그와 반대인 경우 있죠. 아, 인플레가 내리긴 했는데 뭐 트럼프 또 당선되고 이러면 앞으로 <laughs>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, 아직 뭐 이 퍼센트대 또 진입한 상황은 또 아니잖아요. 다음 씨피아이 또 봐야 되고. 근데 여기서 경기가 좀 불안불안해. 최근에 보면은 어 뭐 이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조금 올라가고 있는 부분도 있고 그러죠. 그래서 이 부분들 때문에 아, 뭔가 경기 성장 전망에 대한 자신감이 떨어지면서 금리 인하를 어쩔 수 없이 하게 되는 상황이라면은 이거는 시장에는 어 좀 악재로 받아들여질 수 있지 않겠느냐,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번 뭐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시장의 시선은 금리 인하에서 앞으로 이제 경기가 어떻게 될 건지 이쪽으로 더 민감하게 반응을 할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. 뭐 아직까지는 뭐 조정의 구간이고 뭐, 뭐 뭐 하락의 뭐 신호탄이다 이렇게까지 저는 보고 있지는 않은데요. 일단 조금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뭐 하락을 하더라도 반등이 뭐 나오면서 하락을 할 거기 때문에 어떤 신규 진입의 타점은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일단 저는 보고 있습니다. 나스닥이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사이 되면 한 요 정도 사이 될 것 같아요. 요 정도 구간 안에서 시장 분위기 보면서 신규 진입에 대한 관점을 갖고, 반등 나오면 또 시장 분위기를 보면서 트레이딩 영역에서 기술적 반등에 내가 매도를 할지 끌고 갈지 결정을 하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자, 그렇다면 이제 뭐 국장 같은 경우에는 뭐 코스피는 아직까지 추세적으로는 괜찮아요. 이렇게 보시면 뭐 추세가 완전히 뭐 이제 훼손되고 있는 건 아니죠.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되고 있는데, 얘가 이제 여기서 추세 중간값에서 요런 식으로 다시 이제 회복을 못 해주고 반등 나왔다가 추세 이런 식으로 이제 깨는 흐름이 나오면 좀 조심해야 되겠죠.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요, 여기 이제 깨면 조금 이제 회복이 힘들어질 수 있는 구간으로 들어가고 시간이 많이 필요하게 된다라고 멘트를 좀 드렸었죠. 저번 주 이제 금요일 같은 경우도 보면은 이날 뭐 반도체랑 대부분 섹터를 하락하는 가운데 이차 전지를 반등을 시키면서 지수를 좀 끌어올렸는데 약간의 어떤 페이크성이지 않았나. 왜냐하면 뭐 메이저들도 반등 없이 계속 이렇게 내리꽂으면 개인들이 받아주질 않잖아요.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반등을 시키면서 또 밀고 반등시키면서 저점 잡을 것처럼 하면서 또 밀고 이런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일단은 중요한 이런 포인트 구간을 깼기 때문에 코스닥도 이제 진입 시점을 잡으려면 외바닥에서 진입 시점을 잡기보다는 반등 나오고 이렇게 이제 뭐 쌍바닥 구간 안에서 나스닥이 저점 좀 잡아가는 분위기가 형성이 되면 그때, 어, 이제 포지션을 좀, 어, 세우는 게 좋겠죠. 아무튼 코스닥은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다. 최소한 여기서 이제 다시 여기 깼던 이 구간 있죠. 팔백삼십 포인트를 회복을 해주고 난 다음에, 아, 접근 관점을 갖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특히 뭐 반도체는 지금 완전히 두드러 패지고 있는 상황이고요. 이차전지는 제가 올해 뭐 하반기 정도 어떤 시점부터나 뭐 이제 추세를 좀 돌려내면 보-, 봐야지, 이거 뭐, 어, 이 저점 잡은 것 같다라고 섣불리 판단해서 보긴, 보긴 힘들 것 같다라고 지속적으로 좀 말씀드렸고요. 최소한 완전히 뭐 바닥을 잡고 추세를 이렇게 돌리고 이십일선 정도는 올라타야 되지 않겠느냐. 그래야 그때 가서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, 지금 그나마 좀 뭐 테마적으로 아직까지는 좀 살아 있어서 조정시 뭐 매수해서 반등 나오면은 뭐 매도할 수 있는 그런 트레이딩 전략이 유효한 테마로는 지금 비만 치료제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삼천당제약, 펩트론, 인벤티지랩, 뭐 대봉엘에데스도 시간에서 괜찮았고, 어, 방송에서 멘트 드렸는지 제가 기억은 안 나는데 저 멤버십 방이랑 멘트를 드렸던 것 같은데, 예전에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에 시세, 그러니까 비만 치료제 애들이 시세를 낼 때 있죠. 어, 요때 당시에 이천이십삼 년 어, 여름이었네요. 예, 이때 이제 시세를 낼 때 좀 같이 시세를 냈던 애들이 뭐 의료 에이나 에이아이나 뭐 요런 애들 있거든요. 뭐 루니, 루닛이나 뭐 뷰노, 그 다음에 뭐 혈당 측정기 애들, 뭐 요런 애들이 좀 비만 치료 애들이랑 좀 같이 움직임이 있었기 때문에 얘네들도 한번 순환매 관점에서 어차피 이제 바닥이 거의 이제 나온 애들이라서 뭐 하락폭이 지수 영향을 그렇게 크게 받지 않잖아요. 보시면 뭐 아이센스도 그렇고 동운아나텍도 이미 이제 주가, 주, 주가, 주가적으로는 추가 하락하기가 힘든 바닥 구간이라서 그런지 시장 대비 꽤나 좀 잘 버티는 모습이거든요. 그래서 요런 애들도 좀 순환매 돌 수 있는지 그런 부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뭐 방산 쪽은 워낙 멘트를 많이 드려서 좀 패스하도록 하기, 하기, 하고요. 테마적으로는 지금 뭐 트럼프 테마 대장은 재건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해리스 부통령 관련 테마는 대마 관련주들, 뭐 우리바이오랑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어 이제 테마, 어, 그러니까 시장의 어떤 주도 테마가 될 수 있는 부분은 뭐 지지율적인 측면에서도 그렇지만 어떤 종목의 가지수적인 측면으로만 봐도 재건이 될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왜냐하면 대마 쪽 애들은 종목의 가지수가 너무 적어요. 시장의 주도 테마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뭐 한두 종목이 대장으로 쫙 치고 나가면서 이렇게 뭐 이 등주, 삼 등주, 사 등주, 오 등주 후발주까지 해서 그래도 한 다섯 종목 이상은 좀, 음, 집단적으로 테마가 형성이 돼줘야 되는데, 대마 관련주들은 현재로서는 뭐, 어, 뭐 엮인 게 그렇게 종목 수가 많지 않아서, 거기다가 해리스 부통령 이제 지지율도 트럼프에 좀 많이 뒤지고 있잖아요. 시장에서 트럼프 당선 확률을 거의 지금 한 칠십 퍼센트까지 현재로서 이제 보고 있는 상황이고, 그러다 보니까 해리스 테마주들은 약간 이제 서브 개념으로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 앞으로 대선까지는 트럼프 관련 테마를 메인으로 좀 보고 매매를 일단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근데 또 지지율 격차가 막 우리 생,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. 이게 미국의 여론조사 기관마다 다른데요. 어떤 데는 격차가 크게 나는 데도 있고, 근데 이거는 뭐 이제 씨비에스에서 조사한 건데 지금 오십일 퍼센트 대 사십팔 퍼센트니까 한 삼 퍼센트 차이밖에 또 안 나고요. 예전에 어, 뭐 트럼프 당선될 때 당시에도 누가 뭐 트럼프가 그때 당선될 거다라고 예측한 데가 한 군데도 없었는데 뒤집으면서 막판에 역전되면서 어, 당선이 됐었잖아요. 그래서 아직 대선은 사 개월이나 남았고 이, 이 사이에 무슨 일이 또 일어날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어, 뭐 이제 섣부르게 판단할 수는 없는 부분이지만 어찌됐든 우리는 뉴스랑 지지율 보면서 그때그때 그냥 팔로우 해, 해가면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해리스 부통령 테마도 앞으로 좀 더 생길 수 있, 있을 거고 트럼프 테마도 앞으로 좀 더 생길 수 있겠죠. 그러면서 이제 두 후보 간의 테마가 시속 게임을 하겠죠. 트럼프 테마 오르면 뭐 해리스 테마가 좀 내리고 쉬고 이런 식으로 퐁당퐁당 왔다 갔다 하면서 테마는 뭐 좀 더 지속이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고 있네요. 일단 뭐 지금 뭐 시장 얘기 말고 종목 얘기는 딱히 뭐 할 부분이 없어가지고요. 이제 뭐 많이 낙폭과대한 애들 미장 반등 나오면 또 어느 정도 반등 나오고 이러면서 그냥 지금은 트레이딩 개념으로 접근할 수밖에 없어요. 아직 시장이 바닥을 잡았다라고 볼 수 있는 이제 시그널이 나오지가 않았기 때문에 미장도 마찬가지로 지금 나스닥이 한 삼 일 정도 하락했으니까 하루는 반등이 나올 수 있겠죠. 근데 뭐 또 하루 반등 나왔다고 저점을 잡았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도 아니고, 일단은 이번 주에 알파벳이랑 테슬라랑 그 다음에 이제 퀄컴 실적 발표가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빅테크들이 실적 발표가 잘 나오면 그에 따라 뭔가 좀 시장이 잘 반응을 해주는지 여부도 중요할 것 같고요. 실적이 잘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반영이 안 되고 뜨뜻미지근하다 그러면은 아, 조정이 조금 더 남았으려나 어, 우리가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. 그 다음에 뭐 가장 중요한 거는 팔월 이십일일인가 이십이일 날 있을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되겠죠. 이번에 티에스엠씨 실적 발표 나온 거 보면 엔비디아 지금 뭐 아직도 수요는 폭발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엔비디아도 뭐 실발이 좀 잘 나올 거는 같은데, 팔월 뭐 한 중순 정도까지 시장이 뭐 계속 이제 뜨뜻미지근 하다가 그때쯤 되면은 어느 정도 뭐 가격 조정과 아, 이제 기간 조정을 다 거친 상황이겠죠. 그런 어떤 상황에서 엔비디아 실발이 잘 나오게 되면 또 다시 뭐 빅테크들의 어떤 충분히 쉬고 나서 가는 흐름을 생각해 볼 수도 있겠고, 그거는 이제 어 조금 더, 어 팔월 한 중순까지는 분위기를 봐야 될 것 같네요. 네, 오늘 뭐 시장 이야기는 요 정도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